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류현진 선수가 개막전이자 토론토 블루제이스 데뷔전에서 4와 3분의 2이닝 3실점 교체라는 아쉬운 경기 내용을 선보였습니다. 97개의 공을 던진 류현진은 볼넷 3개와 못 맞는 공 하나, 사사구 4개를 내주는 류현진답지 않은 모습이었는데요. 4회까지 1실점이었던 류현진은 팀이 캐반 비지오의 3런 홈런에 힘입어 6대1로 앞선 5회 2사 후 일본인 타자 츠츠고에게 투런 홈런, 호세 마르티네스에게 2루타를 맞아 5이닝을 채우지 못하고 마운드를 내려왔습니다. 류현진은 지난해 개막전에서는 그레인키와의 대결에서 6이닝 8K 무사사구 1실점 승리를 따낸 바 있습니다. 포스트 시즌 지면 탈락 경기에서의 성적이 통산 4경기 4승 0.951 정도로 큰 경기에 강한 찰리 모튼 역시 통산 첫 개막전 등판에서 비지오에게 3런 홈런을 허용하는 등 4이닝 6실점을 하고 내려왔는데요. 2018년과 2019년 범가너, 그레인키, 스트라스버그, 디그롬, 프라이스 등 사이영상을 수상했거나 그에 준하는 에이스급 투수들을 상대한 9경기에서 5승 무패, 63이닝 7실점, 평균 자책점이 1.00이었던 류현진은 어쨌든 이번에도 사이영 contender와의 대결에서 패전을 기록하지는 않았습니다. 템파베이에서 호세 마르티네스가 코로나19에서 돌아오면서 아쉽게도 최지만과 맞대결은 무산됐는데요. 템파베이 케빈 캐시 감독은 좌타자를 최소화하는 라인업을 선보였고 내셔널리그에서 류현진을 상대한 경험이 있는 렌프로, 마르티네스, 마고를 2번, 4번, 5번으로 전진 배치했습니다. 류현진은 1회 첫 타자 얀디 디아스를 상대로 3볼 1스트라이크에 몰렸지만 체인지업을 사용하지 않고 6구 삼진을 잡아냈는데요. 결정구는 커터였습니다. 렌프로는 2구 체인지업으로 팝플라이, 좌타자 츠츠고는 초구 커브가 볼이 됐지만 바깥쪽 커터로 땅볼 유도에 성공했습니다. 1회 던진 10개의 공 중에서 체인지업은 단 하나였습니다. 좌완에게 강한 마르티네스와의 승부에서는 하이 패스트볼을 적극적으로 던지면서 유격수 땅볼, 역시 많이 상대해본 마고와의 대결에서는 체인지업이 높게 들어가는 위험한 장면이 있었지만 유격수 라이너 타구가 됐습니다. 2회까지 류현진은 22구를 던지는 깔끔한 피칭을 했고 타구를 모두 내야에 머물게 했습니다. 그리고 7개의 커터를 던진 반면 체인지업은 단 3개였습니다. 3회 류현진은 선두타자 아다메스에게 2루타를 맞습니다. 타구 속도 102마일의 빠른 타구였지만 2루수 정면으로 가는 타구였는데요. 하지만 캐반 비지오가 처리하지 못했습니다. 류현진과 8구 승부를 한 키어마이어는 유격수 땅볼로 아다메스를 3루로 옮겨다 놨는데요. 9번 타자 주니노를 1루수 파울플라이로 잡아낸 류현진은 디아스와 신중한 승부 끝에 볼넷으로 내보내 2사 1, 3루에서 렌프로를 만납니다. 그리고 완벽한 우타자 바깥쪽 체인지업으로 삼진을 잡아냅니다. 1사 3루가 될 때까지 34구 중 체인지업이 4개였던 류현진은 이후 13구 중 8구를 체인지업으로 던지고 위기에서 탈출합니다. 류현진이 위기를 넘기자 타자들도 힘을 내는데요. 3회까지 단타 하나에 그쳤던 토론토는 4회 석점을 뽑아 3대 0을 만들어줍니다.
4회 류현진은 초구와 2구를 스트라이크로 잡아놓고 선두타자 츠츠고를 못 맞는 공으로 내보내는데요. 마르티네스를 상대로 초구 몸쪽 커터, 2구 하이 패스트볼, 3구 바깥쪽 커터로 3구 삼진을 잡아냅니다. 그러나 류현진은 토론토 내야진이 이닝 종료 더블 플레이를 만들어주지 못하면서 2사 1루가 됐고 브로소가 낮은 패스트볼을 잘 받아쳐 우중간을 가르는 2루타를 만들면서 첫 실점을 하고 맙니다. 3회 25구에 이어 4회 29구를 던지면서 1, 2회가 22구, 3, 4회가 54구로 4회까지 투구수가 76구가 된 류현진은 5회 힘에 부쳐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2사 이후 볼넷을 내주고 뒤이어 등장한 츠츠고에게 투런 홈런을 맞고 맙니다. 류현진은 풀카운트에서 던진 89마일 포심이 한가운데 몰렸습니다. 류현진은 후속 타자인 마르티네스에게도 2루타를 맞고 교체됨으로써 승리 투수 자격을 만들지 못하고 내려가게 됩니다. 전체적으로 류현진은 체인지업을 아끼면서 던지다가 위기에 몰리면 체인지업 폭격을 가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지난해 좌타자 피안타율이 1할 3푼이었던 커브를 좌타자에게 상당히 많이 던졌고 초반에는 체인지업 투수가 맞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커터를 많이 던지면서 템파베이 타자들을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다만 3회와 4회 너무 많은 공을 던졌고 이것이 5회에 급격한 피로감으로 연결된 부분이 아쉬웠습니다. 류현진의 다음 등판은 목요일 워싱턴전이 예상되고 있는데요. 다음에는 더 좋은 피칭을 기대하겠습니다. 이상 김형준의 야구야구였습니다.